승부가 펼쳐질지 지켜보겠습니다.
Señoras y señores, bienvenidos al partido de hoy.
경기를 찾아주신 서포터들의 환호가 들리는데요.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빠르게 나가야죠. 공을 완전히 뒤로 뺍니다.
리오넬 메시가 축구 역사에 남긴 것은 선수가 어떤 경지에 이르면 아무리 노력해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이 아닐까요?
네, 그 중에서도 가장 좀 기억에 남는 장면은 어떤 장면일까요?
2015년인가요? 예전에 함께했던 감독이 이끄는 팀과 맞붙었던 준결승 1차전 두 번째 골을 떠올릴 수가 있겠습니다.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줬던 경기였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박스 안으로 파고들어가 수비...
슛! 아, 골키퍼 튕겨나온 볼! 다이렉트로 한번 때려봤습니다.
타이밍 맞춰 제대로 때린 슈팅이었어요.
온두라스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손흥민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끊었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이아고 아스파스. 몸싸움 잘 버팁니다. 슈팅! 먼저 치고 나갑니다.
이야!
선제골입니다. 온두라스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온두라스 멋진 원투 패스를 득점으로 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선수들끼리의 호흡이 척척 맞네요.
온두라스 기다리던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홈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으면 경기를 운영하기가 한결 수월해지죠. 아주 기분 좋게 시작하네요.
이아고 아스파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제쳤습니다. 패스 좋은데요. 측면으로 연결이 안 되는군요. 받을 수 있을지.
자, 이거 있어요.
공간을 노립니다. 울리 회네스 전진합니다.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비에이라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이아고 아스파스. 주드 벨링엄. 자, 역습인데요. 조르주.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가로채갑니다. 주드 벨링엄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조르주 여기서 뺏었습니다. 이아고 아스파스. 주드 벨링엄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필 포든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조르주
아, 물러설 수 없겠는데요.
위험한 상황입니다.
오, 옵사이드.
전반 31분 잘 보고 있었네요. 주드 벨링엄, 데니스 로우, 스루 패스, 알레산드로 네스타 공을 빼앗습니다. 데니스 로우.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치고 나갑니다. 자, 카운터 시도. 파울로 말디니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필 포든 슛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이제 두 골 차. 손흥민 멋진 원투 패스에 이어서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단독 돌파가 어려운 상황에서 원투 패스로서 멋진 돌파를 보여주네요.
손흥민 두 골을 기록합니다. 온두라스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온두라스로서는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주드 벨링엄. 온두라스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전진합니다. 데니스 로우 측면으로 좋은 드리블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Se van a jugar 2 minutos de compensación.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찔러 넣었습니다. 아, 이어지는 슈팅! 따라갑니다. 이제 딱 한 점 차입니다. 전반전 추가 시간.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한 골차의 팽팽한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온두라스 2대1로 앞서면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Se esperan demoras de tránsito después del silbato final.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주드 벨링엄 열려 있습니다.
슛!
자, 갑니다.
아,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결정적인 거 막았어요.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서 이런 선방 대단히 크거든요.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릴리앙 튀랑, 말디니, 주드 벨링엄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비에이라, 데니스 로우, 필 포든, 디발라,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비에이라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이아고 아스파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받을 수 있을지. 울리 회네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데니스 로우 역습입니다. 뒷공간으로. 자, 여기서 슛!
슛!
온두라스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울로 말디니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La cantidad de espectadores de este partido fue de 80.953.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온두라스 아직까지 교체 카드는 쓰지 않았습니다.
감독이 지금 너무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연장전에 들어가면 교체 카드가 한 장 더 생기니까 지금 교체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알레산드로 네스타 패스 가로챕니다. 전진합니다. 메시, 데니스 로우.
아로카로서는 이런 흐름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한번 지켜보시죠.
주드 벨링엄 뒷공간을 노립니다. 옵사이드입니다.
Cambio en Honduras. Número 21, número 6, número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중요한 경기인 만큼 선수 교체를 통해서 경기의 주도권을 놓지 않으려는 것 같습니다.
7, número 15, número 47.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Entran número 20, número 9, número 10, número 22, número 45.
끊어냈습니다. 크리스토퍼 은쿤쿠,
Se va a realizar un cambio.
델피에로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호드리고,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비에이라, 베르고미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데니스 로우 슛!
와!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찔러줍니다. 전방의 동료에게 데니스 로우 전방으로 갑니다. 델피에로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로베르토 바조, 크리스토퍼 은쿤쿠 움직임을 봤는데요. 스루 패스합니다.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말디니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슛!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쐐기골인가요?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온두라스, 어쩌면 쐐기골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점수차가 두 골이 됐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Se agregará un minuto al tiempo reglamentario.
거의 승부를 결정짓는 쐐기골이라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받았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입니다. 온두라스 잘 준비된 경기력 결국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Señoras y señores, por favor permanezcan sentados.